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100 알아보기. 90보다 10만큼 더 큰 수를, 큰 수가 몇이에요? 100이 되는 거죠. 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100이 됩니다. 그래서 쓰기는 100을 적고 읽기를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한글로 100이라고 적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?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26보다 1만큼 더 작은 수. 1만큼 더 작은 수는 앞에 있는 수죠. 그래서 26의 앞에 있는 수 25가 되죠. 1만큼 더 큰 수, 뒤에 오는 수 27. 59보다 1만큼 더 작은 수, 앞에 있는 수 58. 59보다 1만큼 더 큰 수, 뒤에 오는 수 60이 됩니다.